세상은 생각보다 덤덤합니다. 착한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도 있지만 그걸 이용하려는 사람도 많죠. 그래서 필요합니다. 나를 지키는 단단한 선. 냉정함은 차가움이 아니라 내 경계를 만드는 기술입니다. 현실의 진실 5가지. 첫째, 사람은 당신이 허용하는 만큼 대해요. 선 넘는 사람은 처음부터 막으셔야 합니다. 둘째, 정직함은 미덕이지만 모든 진실을 말하는 건 약점이 됩니다. 말은 적을수록 깊어집니다. 셋째, 당신을 깎아내리는 사람은 당신 때문에 흔들리는 사람입니다. 그들의 말은 그들의 불안일 뿐이에요. 넷째, 누군가 당신을 떠났다면 잡지 마세요. 떠난 건 그들의 선택이고 남은 당신의 삶이 더 귀합니다. 다섯째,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면 정작 소중한 나가 사라집니다. 당신이 먼저입니다. 착함은 약함이 아닙니다. 착함에 단단함이 더해질 때 비로소 누구에게도 흔들리지 않는 진짜 어른의 힘이 됩니다. 오늘도 당신의 착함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. 초초의 낭독 쉼터였습니다.